이석복입니다. 멸공! 이재수 장군이 아마 자결하는 순간에 멸공하고 자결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참 애처롭고 안타깝고 부끄러운 선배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 선배를 대신해서 추모의 정을 읽겠습니다. 애국 열사 이재수 장군 영가시여, 당신께서 자결을 감행하신 숭고한 뜻, 이 부끄러운 선배도 잘 알고 이제 국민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재수 열사 영가시여, 당신은 국가 수호에 헌신하셨고 결국은 몸까지 던짐으로써 당신이 그토록 지키려 했던 조국을 문재인 일당의 공산화 통일 음모에서 지켜낼 수 있는 계기를 만드시었습니다. 열사시여, 이제 당신의 동기생들과 선후배 육사인들, 그리고 해사, 공사, ROTC, 3사 등 전군 구국동지 회원들이 조국 수호를 위해 분연히 일어서고 있습니다. 애국 시민들이 결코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재수 열사 영가시여, 며칠 후 1월 30일 당신과 뜻을 같이 했던 육해공 해병대 예비역 장성들이 드디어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을 출범시켜 여기 계신 전우들과 애국 시민들 곁에 굳건히 나서게 되었으니 안심하시옵소서. 49재를 맞이하여 천국의 영웅으로 다시 태어나시옵소서.
이재수 장군 영가시여, 열사시여, 영웅이시여, 당신의 고귀한 뜻 결코 헛되이 하지 않겠다고, 그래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사수하겠노라고 이 못난 선배 추모의 정을 되새기며 다짐드립니다. 2019년 1월 26일 못나고 부끄러운 선배 이석복 올림. 중열공.